사도신경을 통하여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영원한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로 죄 가운데서 하나님께로 나왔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하늘에 속한 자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을 살아내는 지혜와 능력이 있어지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영으로 하나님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남은 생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옵소서. 부모님을 기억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범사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어머니이기에 사랑하는 아들과 딸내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 새벽도 부모의 기도를 간절한 소원을 주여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자녀 손들 마음속에 하나님 아버지를 기억하고 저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그 어버이의 기도가 응답되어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십칠 장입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삼백사십칠 장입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맘에 준비 다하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원받아 앞으로 가세. 그리고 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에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원받아 앞으로 가세. 그리고 알 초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는 주님 품에 앞서가신 예수님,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아멘. 여호수아 오 장 육 절로 칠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삼백이십사 면 여호수아 오 장 육 절로 칠 절입니다. 여호수아 오 장 육 절로 칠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시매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멸절하기까지 사십 년 동안을 광야에서 헤매었더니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었더라. 아멘. 오늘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하늘의 평화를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오월 팔일 어버이날입니다. 어머니날에서 시작되었는데 아버지 날도 있어야 되지 않느냐라는 논란에 아버지와 어머니를 합하여 어버이날이 되었다고 합니다. 어머니날이 있었던 이유는 어머니를 상대적으로 인정하지 않는 아버지들만의 세상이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어쩌면 앞으로는 아버지 날을 지킬 세상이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버지들의 어깨가 많이 처져 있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모든 어버이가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자녀들을 위한 어버이들의 안타까움이 없는 세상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모두 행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가이사랴의 고넬료라 하는 로마 군대 백부장이 있었지요. 그는 경건한 사람으로 온 가족과 더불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유다 백성들에게 많은 자선을 베풀며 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욥바에 머물고 있는 베드로를 강권하셨습니다. 베드로는 기도하던 중에 환상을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베드로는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을 따라서 가이사랴의 고넬료의 집으로 갔습니다. 그 집에 들어가면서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유대 사람으로서 이방 사람과 사귀거나 가까이 하는 일이 불법이라는 것을 여러분도 아십니다. 유다인 베드로와 로마인 고넬료가 교제하는 것이 불법이라는 것을 베드로도 알고 고넬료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 일이 있은 다음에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 베드로를 나무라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당신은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들의 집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은 사람이요. 물론 베드로의 자세한 설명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만 할례가 무엇이기에 이렇게 베드로를 비난하는 사람들이 당시 예루살렘 교회에서 있었습니까?
오늘 말씀은 모세의 인도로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광야 사십 년을 마무리하고 여호수아의 인도로 요단강을 건넌 직후에 있었던 일입니다. 아직 여리고를 점령하기 전입니다. 그들은 요단강을 건넜지만 아직 여리고를 점령하기 전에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돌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에게 다시 할례를 베풀어라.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할례를 베풀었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무엇입니까? 사 절 말씀부터 보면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 길에서 죽었는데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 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음이라. 광야에서 태어난 백성이 할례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요단강을 건너가자마자 여리고를 점령하기 직전에 할례를 베풀라고 하십니다. 일찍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셨습니다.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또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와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나 받을 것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이 그들의 살에 영원한 언약을 새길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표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런 명령을 받자마자 아브라함과 이미 태어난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집안 모든 남자 곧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자가 다 할례를 받았습니다. 한참 후 이삭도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하나님의 명령대로 할례를 행하였습니다.
미디안 광야에서 태어난 모세의 아들들이 할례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때 모세의 아내 십보라가 급히 아들에게 할례를 베풀어야 했습니다. 이렇게 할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필수 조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애굽에서 출발한 사람은 애굽에 있을 때 모두 할례를 받았으나 출애굽한 후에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은 아무도 광야에서 할례를 받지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광야 길에서 난 사람은 여행 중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요단강에, 요단강을 건너 길갈에서 할례를 행한 시점은 출애굽 이후 사십 년이 지난 후였습니다. 그러니 사십 세 이하의 남자는 일절 할례를 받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광야 여행을 하는 상황에서 할례 의식을 행하지 못하고 지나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금 그들에게 할례를 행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할례 받지 않은 백성이 약속의 땅 가나안을 차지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이렇게까지 할례를 받게 하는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칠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었더라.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었더라. 할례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고 거기에서 할례를 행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백성은 모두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할례 받지 않은 백성이 약속의 땅 가나안을 차지할 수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적인 방법으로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건너고 그 소문이 그 인근 가나안 사람들에게 퍼져 그들이 두려워하고 있는 그 틈에 할례를 받게 하셨습니다. 할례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영원한 언약을 살에 새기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에 정착하기에 앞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살에 새기는 할례의 언약을 다시 행해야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통하여 광야 생활을 통해 어쩔 수 없이 무시되었던 할례의 언약을 바로잡기를 원하셨습니다.
이렇게 할례는 유대인의 절대 조건입니다. 할례를 받지 않으면 유대인이 아니라고 여겼습니다. 유대인은 할례 받지 않은 사람과 상업적인 거래를 할 수 있었지만 함께 음식을 먹으며 사귀는 교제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들어간 것을 비난하는 사람들이 예루살렘 교인들 중에 있었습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는 상황, 코로나십구와 같은 전염병 확산 때문에 제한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것을, 예배드리지 못하는 것을 당연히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어떤 기회에 함께 모여드리는 예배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 함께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반드시 회복해야 할 일입니다. 그렇다면 이전과 같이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는 것만 회복되면 되겠습니까? 우리가 진짜 회복해야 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여기에서 할례를 생각할 때 잊지 말아야 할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애굽에서 할례를 받고도 광야에서 불순종한 백성은 광야에서 죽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미 신명기에서 몸의 할례만 중요하게 여기고 마음으로 불순종하는 사람들에게 마음의 할례를 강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성경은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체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고도 하였습니다. 무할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할례를 받지 말라고도 하였습니다. 여호수아가 바로 잡은 것처럼 우리도 바로 잡아야 하지만 그것은 겉으로 드러난 할례라는 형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할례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뿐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라고 하였습니다.
코로나십구 속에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을 확인해야 합니다. 세례가 그 사람을 구원하는 것은 아니지만 세례를 통하여 믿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성찬식에 참여하여 떡을 먹고 잔을 마신다 할지라도 믿음이 없다면 그 떡과 즙이 구원을 하는 것이 아니지만 성찬식에 참여함으로써 믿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배에 참여하는 행위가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지만 예배를 통하여 믿음을 점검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우리는 많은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너무 쓸데없는 것에 애를 쓰고 있었던 것은 아닌가 하는 반성도 하게 됩니다. 우리는 코로나십구 이전으로 돌아가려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본질을 회복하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너 여리고를 점령하기에 앞서 하나님의 명령으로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언약을 회복하였던 것처럼 우리는 성경에 기록된 믿음의 도구를, 도구들을 통하여 우리 자신의 믿음을 점검해야 합니다. 성령 충만하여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으로 세상을 살아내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어떤 형식이 사람을 구원하지 못하지만 그 형식을 통하여 믿음의 내용을 확인하는 도구가 되기에 형식도 또한 중요하게 여기게 하옵소서. 예배 자체가 인간을 구원할 수 없지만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는 감격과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영광이 우리의 삶의 믿음의 표현이 되고 능력이 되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성도들이, 특별히 어린이들과 청소년들과 젊은이들이 예배에서 멀어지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주여, 예배가 회복되어지게 하옵소서. 예배를 회복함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신앙의 공동체가 회복되어지게 하옵소서. 오늘 어버이날입니다. 사랑하는 아버지들, 어머니들 마음속에 사랑하는 자녀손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안타까워하는 그 기도를 주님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또한 한 어버이들의 자녀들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수고하고 애썼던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또한 자녀손들을 위하여 다만 하나님께 끝까지 기도하며 살아내는 강건함이 어버이 된 우리 모두에게 있어지게 하옵소서. 하늘 아버지를 생각하고 이 땅에서 하늘의 자녀 손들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여, 우리에게 믿음의 형식을 회복함으로 믿음의 내용을 튼튼히 채워가고 우리의 자녀손들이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예배의 경험이 있어지게 하옵소서. 기도합니다. 주여, 도우시고 지키시오.